또 제일 긴급할 때 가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시겠다. 참 어려운 일 하시네.
잠시만요. 고속도로를 왜 안 알려주지? 빨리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까 오실 때는 고속도로 오셨어요?
아, 아니요. 그 집에서 한 5km 정도, 아까 집에서 거의 한 5km 정도 나와요.
예.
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근데 이게 약간 조금 늦은 게 커피를 좀 사오려고 멀리서 오신다 그러니까 했는데 그 시간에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근데 시간은 다가오고 일단 그냥 가자. 네.
그래서 밖에 급하게 또 나가셨구나.
네. 아, 그래서 좀 늦었죠. 죄송하죠. 제가 시간 맞춰야 되는데.
아니, 괜찮습니다. 뭐 별로 저희들 그렇게 개의치 않아요.
네. 네. 아, 그런 연비가 이 정도면은 이게 100km를 운행을 해야지 이제 고속도로 올라가야지 이제 그때부터 좀 잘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시내만 하고 아까 언덕에서 속도 올려서 갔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원래 거기까지가 정확히 제가 다니면은 한 19에서 20km 사이를 이렇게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예.
나와요. 거기까지 딱 가면은 지금 10% 이상 유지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또 심지어 돌아가는 게 또 시내잖아요.
10% 나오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저속 구간에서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네요. 카메라에 찍히겠네요.
그렇죠. 계속 밀어줘 버리니까.
예, 예,
예. 이게 저속 구간에서도 이런 성능이나 이런 퍼포먼스가 나와야 돼요.
예, 예.
그냥 밀어주는 게 아니라 어떤 탄력적인 퍼포먼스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 되게 지금 EV 모드인데 떨어지는 속도가 되게 느리잖아요.
사고다발
예.
원래.
지역입니다.
아, 지금은 이제 멈췄으니까 그런 건데 브레이크를 밟으면 확 떨어진 건데 지금 보면서 계속 오는데
네. 네.
그 떨어지는 이게 그 뭐 항속거리가 점점 길어지니까.
그렇죠.
제가 원래 지금 한 10만, 보면 10만 1000 탔잖아요.
네.
브레이크 패드를 한 20%밖에 안 썼어요. 얼마 전 검사 받을 때.
<laughs> 거의 안 밟으시구나.
이제 이게 잘못하면은 이제 소모 비용이 또. <laughs>
<laughs> 브레이크를 자주 밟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엑셀에서 미리미리 발 떼시라고.
예,
예. 근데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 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기존처럼 운전하면 안 되겠네요.
네. 네.
예.
약간만 그것만 발 컨트롤만 조금만 잘하시면 훨씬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적응을 해야 되니까 이게 거의 20년 가까이 이렇게 운전을 했으니까. 아,
<laughs> 적응을 좀 하셔야 돼 이제.
예, 이것은 수동 시프트 없는가요?
있는데요. 제가 그냥 이거는 그냥 손 안 대요.
음, 네,
그냥 이게 이렇게 여기 보면은 뭐 노멀 스포츠 이렇게, 컴포트 스포츠인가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에코 모드로 운행하시네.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차가 바꿔도 시동 껐다 키면 다시 에코로 가 있어요.
이게, 네.
무조건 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셋돼 버리더만. 예, 무조건 에코 모드.
예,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매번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그냥 다니자.
예, 그래, 그렇게 치더라고.
어차피 예, 내가 뭐 고속으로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막 속도에 미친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답답하게
예.
약
생각하시더라고.
아,
막
300m 앞 교통정보 수집
예,
몰고 다니신 분들은
구간입니다.
예.
답답하게 생각하시더라고. 귀찮고.
지금도 언덕인데
음,
속도 좀 내고 이렇게. 그러네요. 이렇게 지금 이 정도 언덕 올라갈 때 한번 덜컹 하거든요.
음, 예.
여기 이렇게 여기 지나갈 때,
부드럽게 넘어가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그냥 덜컹거리는 게 아예 없네요.
예, 예, 부드럽게 넘어가 버려요.
아까 거기 언덕 그 아까 전에 유턴해서 내려오던 구간에서 이게 그 속도 유지되는 게 좀 신기하네요.
예, 예.
이게 뭐 당연히 내연기관 차면은 일반 예전에 프라이드 탈 때는 당연히 거기 유지를 했거든요.
<laughs> 음, 음, 그렇죠.
당연히 이게 어차피 RPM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 뭐야 내리막길에서 회생제동 자체가 없으니까.
아, 아,
근데 이 차로는 그렇게 안 됐는데,
이제 그런 차들은 더 밀어줘 버리지.
예,
<laughs>
예, 확실히 떨어지는 게 없으니까. 도시고속도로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원래 속도 떨어지거든요. 여기 계속 내리막길인데 지금 계속
아, 어.
오른쪽 커브에
올라가네요, 조금씩.
올라가 버리는데
주의하세요.
예.
뭐.
이게 원래 회생제동 걸려서
음. 하이브리드 차는 이게 속도가 안 붙어요, 사실.
지금, 예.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여기 붙는 거예요. 원래 여기 떨어지는 구간이거든요.
어, 어.
그래서 여기서 엑셀을 다시 밟아줘야 돼요.
끝까지도 여기까지도 뭐 차가 오네.
예, 여기가 밀고 오니까
예.
아 여기서만 밟으면 되네요.
음,
근데 오히려 약간 저 내리막길 속도가 붙으니까 그 정도면은, 근데 이런 구간이 계속 계속 누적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이게 사실 이런 데서 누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럼요. 음, 음.
그리고 좀 그게 그 LPG 차량 차 테스트 했던 거 보면은 좀 신뢰가 갔던 게 그거는 계속 엔진으로 가는 건데 결국 고속도로 타면은 이것도 배터리 쓰면 엔진으로 넘어가는데 그 구간에서 그 정도로 이제 똑같은 뭐 똑같진 않겠지만 그건 LPG고 가솔린이니까 그 정도가 유지가 된다면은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LPG나 가솔린이나 사실 터보차가 아닌 자연흡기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한 조건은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LPG 차량만큼만 나와주면은
네,
사실 그러면 똑같이 2.4랑 비교했을 때
그렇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엔진에서 한 20% 생겼다는 거는 그만큼 충전도 되고 그만큼 배터리로 갈 수 있는 게 또 늘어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안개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LPG 테스트 할 때는 그 연비 한계 그래서 그닥 좋지는 않았어요.
예. 예.
저기서 진주에서 대전까지가 계속 오르막이에요.
또 예. 예, 오르막이잖아요, 그래서.
예, 연비 정말 거의 안 좋더라고.
예.
거기서 많이 빠져 사실 더 탈 수 있었는데 거기서 많이 빠져버렸어.
예. 예. 아, 그러니까 방금 전 아까 전에도 저희 언덕 갔다 왔을 때 21km인데 지금 다시 올라갔으니까.
<laughs> 음, 다시 올라와 버리고. 예. 하이브리드 운전하신 분들은
큰일 났다. 아, 속도가 안 떨어져서요. 아, 지금 앞에 차 브레이크 밟아가지고.
저희들은 자동 감지 장치가 안 되죠. <laughs>
<laughs> 아니, 앞에 차가 더 당황했어요. 박는 줄 알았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마이너스네. 자동 감지 장치 안 되기 때문에.
아, 예, 그러니까 카메라 찍히면 안 됩니다. 네. 카메라에 찍히면은 이 제품 단 의미가 없어져요. <laughs> 네, 네, 연비로 아낀 거 다 까먹으니까.
<laughs> 그러죠. 그래서 까먹어버려 다시. 다 까먹어.
<laughs> 그러니까 며칠 전에 완주 갔을 때
예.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게 그때 가볼까 했었는데,
멀어요 또 안주에서도.
예, 아니, 거리를 떠나서 아직 한 달이 안 돼서 탈 걸 못해서.
예. 음. 아.
예, 그게 커가지고.
음. 저희는 언제든지 환불 해드리는데 <laughs> 마음에 안 드시면.
여기, 예, 여기서 보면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가면은 여기 톨게이트거든요. 네, 똑같이 80으로 했어요.
예. 예.
지금 거의 유지되면서 가네요. 원래 저기 통과할 때쯤에 50으로 떨어지거든요.
예. 약간 탄력을 받아서 가는 것과 탄력을 안 받고 가는 거에서 많이 달라요.
예. 예.
같은 속도여도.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제가 평상시에 늘 다니던 길이잖아요.
예. 예. 10km는 더 나오네요.
예. 이 정도 유지되면은 그러면 그만큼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얘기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요금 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엄청 돈 받아버리죠.
예.
물론 일반 차들도 내연기관 차들도 도움이 되는데,
아마 이거는 회생제동 걸리니까 이 정도지 일반 차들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 가는 길에서 와 좋다 제가 테스트해보면 와 좋다 이런 걸 당연히 옆에서 얘기를 하면은 동조를 하잖아요.
음, 음,
사람이 모르는 길 가는 거고 하는 거니까 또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네. 그렇죠. 음,
근데 제가 다니는 길로 다니면서 이러니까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훨씬 더 잘하시겠지.
예,
내리막 도로
훨씬 더 비교가 되고.
예.
예.
구간입니다.
심지어 오늘 고속도로도 안 올라갔는데 연비가 이렇게 유지되는 거 보면은 또 아까 전에 올라가던 길이 계속 계속 올라가잖아요, 위로.
음, 그렇죠.
계속 올라가는 길인데 지금도 안 떨어지네.
음,
여기서 감속이 걸려야 되는데 말이에요. 감속이 걸려서 여기서 엑셀 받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약
음.
언덕길이어가지고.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네요. 아예 그런 게 없네요.
그러니까 더 연비가 아껴지죠, 많이.
네. 지금이야 밟으면. 그러네. 이런 데서 아예 떨어지지가 않네요, 속도가.
<laughs> 그렇다니까요.
네.
와류기를 살려면 이 정도에 성능이 나와야 돼요. 이 정도 타력도 나와야 됩니다.
딴 곳보다 진짜 일단 연비 부분 엄청 만족스럽네요.
<laughs> 네.
그리고 내리막에서 감속되는 게
네.
없으니까.
음.
그러네. 기존처럼 운전하면 안 되겠네. 이게
그렇죠. 안 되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음. 음. 아, 지금도 그래. 지금도 막 달라붙어 막.
네, 네, 계속 붙으니까 속도가.
<laughs>
오히려 그 기존 제품도 한 20km, 제가 써놓은 거 보셨을 거예요, 블로그에서 20km 내외로 나왔거든요, 계속.
네. 네.
근데 지금 상태에서 계속 저희가 고속도로라고 하기도 그렇고 거기 약간 한 3km, 5km 빼면은 다 시내로만 다닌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23km 이렇게 유지되는 거 보면은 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잘 나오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계통에 있는 업체들이 그런 제품 다 똑같은 기술력이 아니에요.
네. 네. 네.
다 달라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번에 막 그런 테스트 한다고 하잖아요.
네.
특정 그 유튜버에서.
아, 예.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거고.
근데 dyno 테스트를 제가 신뢰하지 못하는 게 제가 헬기를 탄다고 했잖아요.
예. 네.
똑같이 엔진 출력 테스트를 해요.
예.
헬기도 dyno 테스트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기장님마다 accelerating 하는 거마다 예, 다 다르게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그걸 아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 편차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 이상만 나오면은 아, 이거 운항해도 된다는 거지.
예. 음, 음,
그게 어떤 기장님 했을 때는 뭐 출력이 어떨 땐 100이었다가 어떨 때는 다른 기장님은 101, 어떤 기장님 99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실 그 테스트까지 기다리고 보는 건 좀 의미가 없다는 게 좀 느껴져서.
음, 음, 아, 음, 맞아요, 사장님, 맞아요.
예.
아, 잘하시구나. 이게 테스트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
예.
그리고 이게 아무리 같은 환경에, 아니 뭐 같은 환경에 너무 똑같겠지만 이게 그런 테스트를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주기적으로 보잖아요.
아무 의미 없어요.
뭐 다른 자동차랑 다르지만 그게 좀 의미가 없다는 게 좀 느껴져서.
음, 네. 네, 맞아요. 의미 없어요.
예.
그리고 또 매연 테스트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2.5 터보 디젤 SCR 달린 차거든요.
예. 예.
그런 차들은 매연 0% 나와요.
예. 아,
매연이 안 나오는 차들이에요. 근데 그런 차 가져다가 매연 테스트에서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매연 나오는 차를 갖다가 테스트를 해야지.
네,
예를 들어서 2010년식 이전의 차들 뭐 이런 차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무 의미 없는 테스트를 그렇게 하더라고.
그러네요. 배터리도 아까 그 언덕길 갈 때 빼고는 청남대 가던 길 빼고는 계속 50% 이상 유지가 되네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엔진이 그만큼 개입을 덜 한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덜 한다는 거죠. 지금 배터리 소모가 적다는 거잖아.
예.
예.
또 이게 계속 그러네요. 아, 이거 적응이 안 되네요.
음. <laughs>
아, 이게 또 사람들이 이러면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할까봐 적응이 좀 안 되네요.
예.
<laughs> 브레이크 밟는 그, 예.
아, 적응이 안 되는 거 맞습니다. 처음에는 그만큼 차 나가는 퍼포먼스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적응은 좀 힘들어요. 예, 힘들 수도 있어요.
예, 처음에 예, 이게 멈출 때 제 차 원래 제 차 이게 사실 뭐 제가 신차도 아니고 10만 탔으면은 이미 제 차에 제 몸이 길들여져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 정도에서 발을 떼면 속도가 늦춰져야 되는데,
네, 그렇죠. 어느 정도 지금 그 습관대로 하시고 계신 거니까.
예, 그러니까 계속 제가 급하게 멈추잖아요.
아, 예. 항상 미리 떼시라고. 항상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거 미리 떼시라고.
예.